반면 스파는 프로게이머 만나도 판 하면은 さよなら 잘 가세요 블랙리스트 넣어야지 하면은 딱 끝난단 말이야. 아주 깔끔하게. 로우 꿈나무들 다 죽었죠.
오, 유저가 없던데.
제일 로우 유저들 다 모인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분명히 있습니다. 있긴 있어요. 있는데 어 일단 로우 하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아니 대표적이란다. 로우 하는 사람들의 특징, 이제 애기들일수록 특징, 콤보만 마스터한다. 어 그리고 그 의의 운영법 조카 my way야.
아, 근데 무한맵이네.
아니 맵 좀 고르지. 이러면 재미없는데. 르브론 그분도 아직 살아있지. 횡양발 달인. 무한맵에서 좀 하다가 바꿀까? 반고닉 이응이응이 저 공초님이에요. 대두등장. 모르셨구만. 아니 아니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일걸? 아예 뉴페이스 같은데? 그 사람 아예 뉴페이스 같은 느낌이었어. 지금 이응이응 반고닉 얘기하시는 거면 그 사람 뉴페이스 같은데? 맨날 씨 뭐냐 뭐 뭐지 뭐 있었는데 뭐 이쁜 역해 뭐 그 그런 거 있었는데 뭐 절세 미녀?
때문에.
절, 절, 절세 미소녀 뭐 보러 가자. 한번 어, 어, 마, 맞지?
아, 그 아, 아스카라, 아스카랑 리리.
어, 어, 어. 아스칼 로우 막 샤오유 막 이런 거 짤 올리는 사람인데 로우 팁 맨날 풀고 그런 양반 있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 지금 특징이 뭐냐면은 지금 이렇다 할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다 그 사람들밖에 안 남은 거야 진짜. 뭐 없어. 사람 유저들이 너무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까지 기억을 하는 거지. 아 저런 거 안 되지. 이렇게 안 되거든요.
아이고, 아이씨, 왜 안 눌려?
임코털 그 사람도 로우 한다고? 아 로우 하는 고딩 맞아. 옛날에 풀메 한번 해본 적 있긴 한데. 근데 내 기준으로 다 로, 로린이들이야 솔직히. 어. 이 각성해야 될 필요가 있어 이 약한 로린이들. 니네들 씨 내가 그렇게 약하게 키웠냐? 화랑하실 분. 아니 화랑은 이미 저 권위자 계시잖아 지금 아랑이 형. 거기에만 지금 화랑 몇 명 있어. 맨날 가보면 백사십 명씩은 보고 있어 화랑들이. <laughs> 화랑들 백사십 명이나 있다고.
어, 다이고.
<laughs> 로우 씨발 사람 없어.
님도 스파잖아요, 십팔이라니.
맵 바꿀까요?
아니, 맵 바꿔? 한 번만 더 해봐. 아니, 그, 아니, 그러면 맵을, 맵을 그냥, 저기 뭐냐, 기믹 없는 벽맵으로 그냥 하나 해줘요.
아유, 아, 돌아가 버렸네. 음, 음.
기믹 없는 벽맵으로. 랭크 할 때마다 트럭이 치인데 십팔 계급을 어떻게 올려요? 그러니까 계급을 너무 빨리 올린 거야, 사실 실력에 비해서. 어.
딱 그래. 계급, 계급만 높고.
그게, 왜냐면은, 다 똑같은 똑띠한 애들, 애들이랑 이미 옛날부터 온갖 역경을 다 겪은 아저씨들이랑 게임을 하면은 아저씨들은 아저씨끼리 놀고 애들은 애, 애들끼리 노는데 계급이 똑같아져.
<laughs> 실력은 천, 천지 차이.
응.
여기 로우 어린이들 중에 내가 제일 뻥계급임 리응 키키으.
아, 비키님 천원 감사합니다. 야, 그럼 언제 한번 저기 한번 해? 그, 저기 뭐냐, 콜로세움 한번 열어? 누, 누구, 누구, 누구 로린이가 가장 주지가 작은가? 응? 니네 주지 한번 한번 맞대볼래? 한번? 주지 싸움 한번 해볼래? 다 모아봐 한번? 어? 지금 공천님까지 해가지고 지금 세 명에다가 뭐 로우하는 고딩 그거 그분까지 해가지고 다, 다, 다 모아봐 진짜 어떻게든. 물론 상품은 없어. 니들끼리 알아서 싸워. 저러고 안 되면 그냥 빠지는 거야. 그렇게 가는 거야.
음.
그, 그 느낌이야. 그거 너무 정겔 감성이라고? 정, 정겔이 뭔지 모르겠는데 너희들끼리 싸워봐. <laughs> 아, 아이어? 아이어 감성이야? 어쨌든 뭐 나는 이제 스파유저니까 로우 하는 애들끼리 잘해봐. <laughs> 아, 지렸다 씨발. 이게 게임이냐?
<laughs>
레아스는 딱 끝이지. 과연 그는 럭키 유저인가? 아, 진짜 접어라.
아, 진짜. 진짜, 아, 더럽게 안 되네.
왜 한 번에 성공 못하냐? 한 몰도 가능하냐고요?
물?
아니, 로우 주캐만 해야 돼. 로우 one tool user. 부캐는 키워도 상관없겠지만 부캐로 로우를 한다? 아, 너 참, 참가자가 로우야. 무조건 로우가 one tool이어야 돼. 저기 뭐냐, 캐릭터 레벨 제일 높은 게 로우여야 돼. 풀메 딱 들어갔을 때 로우가 있어야 돼. 아, 양아치네 게임. 십삼.
십삼이에요?
어, 삼. 세워서 비교해야지. 이득인 눌러서 이길라, 이길라 그래. 야?
으, 그만해!
아, 미친, 씨발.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걸 넣네?
아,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이걸 쳐넣네.
호야.
아, 저, 저 개새끼야, 저거, 저 기술. 저 기술 진짜 씨발이야.
어, 다행이다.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지금 이 구도는 그냥 럭키를 잘 몰라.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구도는 지금 럭키를 잘 몰라. 일단 웃기, 웃긴 건 뭔지 알아?
케이크를 바꿔.
럭키도 로우 몰라.
어, 저도 몰라요. <laughs>
로우 모르는데 딜 싸움이 안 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서로 모르는데 딜이 럭키가 더 세. 그 차이야 지금. 봐봐, 대충 제대로 모르잖아. 그러니까 로우가 그냥 안전하게 기상킥 차지 이렇게만 하고 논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유효타가 안 터진단 말이야. 왜? 기상킥 차지 햄머 같은 거를 눌렀으면은 데미지가 나올 텐데 데미지가 나오는 기술을 안 쓰고 있잖아. 계속 기상기 차지 앞트만 쓰고 있으니까 안전하게만 하려고. 그러니까 럭키 커킥 한번 딱 맞으니까 데미지 역전당하고 그러니까 서로 몰라. 서로 모르는데 근데 존나 맞고 있어.
제일 찍.
세게 맞아 심지어. 근데 로우는 아무리 때려도 걔 모기 딜로 맞으니까 딜이 안 나오는 거야. 야, 승룡권이야 저거 커키. 말이야.
걔도 잘 안 돼.
저분이 나보다 플레이 탄탄하네. <laughs> 럭키 구르자마자 앞제, 앞 대점하고 이알케이 추천. 저런 거 하면은 그 약간 좀 뭐라 그래야지? 레알 저기 뭐냐 샤오유 되는 거야. <laughs> 레알 샤오유야 저런. 한번 해봐봐. 나 이번 판은 채팅창 안 보고 그냥 좀 볼게요. 로우 하는 거. 채팅창 봐가지고 잘 못 봤는데 한번 봐, 봐야겠다. 일단 때리고 어퍼 원투 까진 좋아. 아 이거 이거 모르잖아. 봐봐. 모르니까 맞잖아. 이런 거 하나하나가 크다고. 왜? 얘는 럭키는 확정타라는 게 존나 세니까. 근데 로우는 확정타가 존나 약해요. 있지도 않아 별로.
어, 이거 뭐야?
몰라서 맞은 거야.
캐게라.
아 또 커킥했어 미친 여기다가.
아이고.
야 봤어요? 얘, 얘 지금 여기다 커킥했거든? 레바타 이렇게 따다. 아, 몰라 서로 모르는데 뭐 하나 카운터 딱 터지잖아. 받아. 이러면 데미지 벌써 차이 나, 많이 나고 콤보부터가 일단 로우랑 데미지 많이 차이 나. 벽에서 벽 나왔거든? 이지랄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이지랄 하니까 로우가 안 되는 거야. 봐봐. 데미지 싸움이 벌써 안 돼. 시스템으로도 지고 있잖아. 저런 걸 로우 못 한단 말이야. 이거, 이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laughs>
아, 내 말 맞지? 모르는 거 모르는 거잖아. 딴 말, 산소. 어퍼 앉아서 맞고, 앉아서 맞고, 햄머. 봐. 이러면은 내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엑스 승룡권의 심리를 가져가, 그, 알고 있어야 되는데 모른단 말이야. 하지 했지만, 봐봐, 했지만 안 돼. 왜? 안 맞으니까. 땅, 다당, 레이지, 벽에서. 이러면은 사실 한 방이거든. 톡 하면 끝나. 아, 딜로 안 되잖아, 딜로.
예.
이미 딜이 안 돼. 너 지금 맞으면서 로우가 지금 세다고 느끼냐? 안 느껴.
카운터만 안 나면은 뭐.
어.
그리고 너무 많이 봤어, 로우라는 캐릭터는. 안 아프단 말이야. 어. 안 돼, 안 돼. 양발도 위험해, 저거. 방금 이거. 양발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 럭드맨. 너 어떻게 뛰냐, 저거. 일 타 맞고 이 타 치면 띄울 수 있는 거 맞아?
뚫었다던데. 좀 포와서. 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하고 후디비 뚫었대요, 보니까.
어, 잘 꼈다. 딴, 딴, 따단.
허를 지금 갑자기.
할 거 없잖아, 봐봐. 할 거 없다니까? 쫄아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흘러.
아이고!
이러면 한 방이거든, 또? 여기서 또 커키 한 대 맞고 죽으면 존나 억울한 거야. 그러니까 저런 거 하다가 막히면은 레이저스 맞고, 럭키 유저 하면은 죽어.
아이고, 저 죽었다.
죽어, 죽어, 죽어. 봐봐, 너 나와봐.
럭키.
이게 이런 싸움이야, 지금. 내가, 내가 지금 뭐냐, 공천님 한번 나랑 얘기를 한번 좀 해봅시다, 공천님. 공천님 혹시 디스코드 되십니까? 공천님 혹시 디스코드 돼요? 우리 삼자 대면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오.
나 궁금해. 아, 밤이라. 아, 벌써 새벽 세 시야. 미친, 우리 잠 안 자고 있어. 우리 어제도 씨발 아침 열 시에 잤는데.
해 뜨는 거 보고 자는데.
해 뜨는 거 잤는데. 디코하기 좀 그렇긴 한데 안 돼요? 조용조용히 하면 안 돼요?
이는 왜 디비스 할까?
응.
<laughs>
그러니까 알고 있어요. 나도 알아. 나도 아니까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야. 이거는 디스코드가 필요해. 내가 봤을 땐 디스코드를 해가지고 아, 아 그럼 그냥 하, 내가 하는 거 해야겠다. 근데 딜싸움이 안 돼. 못 이김. 그잖아. 내가 여러분들 로린이들은 <laughs> 내가 잘 알아 진짜. 어디서 막힌 건지는 우리는 보여요. 근데 막상 막히는 애들을 보면 다 저렇게 해.
아니면은, 브라이언 같은 걸로 한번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은 브라이언 같은 거?
아는
브라이언 아세요? 브라이언? 브라이언으로 한 세 판만 해보실래요? 브라이언도 대충은? 그러니까 브라이언 대 로우 이 구도가 서로 반반은 반반이거든? 근데 둘이 얼마나 상대를 많이 아느냐에 따라서 갈려 확실히. 그 승패의 기준. 점점 철권에 진심이 되고 계셔요.
<laughs>
네, 그 욕입니다. 그 욕이에요.
한번 공천님 일단은 그러면은 디코는 안 된다고 하시면은 어 레디. 저기 뭐야 브라이언이랑 한번 해보세요. 얘, 얘 지금 브라이언 했거든요. 너 자리 바꿔줘?
어, 예. 이거.
그거 좀 불편하지?
그것도 있고 모니터가 좀 없나?
응. 어.
공구충 짱인가?
맵, 맵 미시마.
막,
어, 미시마. 제일 무난한 걸로. 맵도 이상한 거 하면은 어, 그건 또 내가 봤을 때 철권의 제일 큰 문제점 맵이야. 경험상 모르는데 내 플레이 하려고 하면 더 말림. 그건 맞아. 그러니까 싸지르다가 막히고 뒤지는 거야.
음.
왜? 럭키는 싸지르다가 막혀도 안 뒤지거든. <laughs> 근데 로우는 다 뒤지거든 진짜. 이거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이 친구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전 이렇게 안 합니다 게임. 할게요. 콤보 어시스트로 넣고. 와, 커키겠어. 럭키 커키겠어. 이게 딱 이렇게 지는 그림이 맞아. 로우는 이렇게 쳐. 이게 맞아. 지금 이거 이거 팩트야. 이거 이거 맞는 거. 절대 이렇게 절대 이렇게 나올 것 같았어. 어, 이거 맞아. 어, 까비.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해도 어차피 기상킥 차지해서 안 내밀면 그만이니까 똑같아 또 상황은. 기술이 바뀌어도 똑같은 거. 이런 거 사실 그냥 매드 무비밖에 안 돼.
아, 실렸는데.
그렇지. 아!
아,
야, 이거 진짜 잘한 거. 이거, 이거, 이게 실력이야. 이거 실력 맞았어.
음.
이거, 이거 실력 맞았는데 네가 메이크 스틱 같은 거 써가지고 반응이 안 됐어.
<laughs>
아, 저거 어퍼 지금 니 가드한 거잖아.
네.
나중에 저거 거리 바깥에서 터치도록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이거 거리.
아이고.
원투원인데.
아이씨.
아, 이런 거지.
어이. 아이씨, 뭐야.
세트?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또 똑같아. 지금 감이 아까 럭키랑 똑같은데 여기서 추가된 건 뭐냐면은 럭키의 수비력에 있는 파크랑 퍼킥 같은 그런 좆같은 시스템에서 벗어나도 기본적인 철권 자체의 그 뭐냐 수비 능력만 럭키랑 똑같아도 로우가 지금 할 게 없다는 거야. 왜? 딜 싸움은 여전히 로우가 더 지금 약하거든. <laughs> 딜 싸움은 더 로우가 더 약하니까.
근데 해, 해달라고 해주신 적이 없는데. <laughs> 어, 나 언제 해주실 거냐고.
뭐가? 아,
<laughs>
오늘은 글쎄 오늘이 마지막 날이긴 한데 <laughs>
오, 저, 오늘, 오늘도 괜찮죠? 이분 다 끝나시면 그때까지 계신다면. 아, 어,
글쎄 나는 몰라. 나는 몰라. 알아서 해 소리. 뭐 너가 집에 가서 하는 게 더 편하면 집에 가서 해도 되고.
어, 뭐 그것도 있고.
우리 오늘 하루 종일 잠자가지고. 아, 그치, 이런 거지.
음.
이렇게 지는 게 그림이 맞아. 또 이것도 그림 맞아. 그림 잘 그리고 있네. 이게. 보면은 일단 내가 공격을 확실하게 하겠다, 그리고 뭐냐 수비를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게 가장 어중뛰는 게 로우야 원래. 그러니까 확실한 저기가 없다는 거야, 확실. 그리고 상대방의 공격을 이끌어내는 게 아니라 제발 내 공격을 맞아줬으면 하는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공격을 끌어내는 게 아니야. 지금 공격들을 보면은 다 두드리고 있잖아. 두드리기만 한단 말이야. 시동기도 두드리고 있다는 거야 결국은. 이쪽은 두드리는 게 아니라 꺼내도록 한 다음에 내밀고 있어가지고 카운터가 터지고 막 그런 건데, 로우 입장에서는 해머도 그렇고 어퍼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지금 봐봐, 이렇게 지금 다 끌어오고 있는 게 아니라 들어가니까는 자꾸 내밀어서 커트하려고 하는 그 저게 보이잖아. 봐봐, 이런 거 봐봐. 얘는 지금 브라이언 같은 경우는 어? 다 했어? 다 했어? 또 할 거야? 하면서 어? 또 하네 하니까 그거 또 하네 맞춰가지고 가잖아. 봐봐, 지금 또 맞아줘. 나 띄워서 데미지 늘려야 돼. 나 지금 이거 lift up 맞았으면 또 게임 끝났어. 봐봐, 이거 또 와봐 와봐. 나 아직 여유로워. 브라이언 봐봐, 존나 여유롭잖아 지금.
뚱땅 벽 가면 또 데미지 많이 나오고 여기서 one two one 가지고 카운터하면 게임 끝나거든 사실. 롤 가지고 한번 one two one 하면 게임 끝나는데 봐봐 지금 여기서 할 게 없으니까 계속 두드리잖아. 이거야. 이거 끝나고 하실랍니까? 괜찮으시다면?
어우, 예, 좋죠, 좋죠.
아니 지금 공천님 저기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더 공천님 거 아예 심하게 때리면은 어 근데 공천님이랑 게임 하는 게 아마 길어질 것 같아 내 생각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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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왜? 너랑 나랑도 로우랑 브라이언 하는 것도 보여줘야 되니까.
어, 예. 예.
그 다음에 로우 대 로우를 해가지고 지금 내 걸 따라해라 라는 걸 해야 되니까 최소한 두 번의 게임은 해야 되는데 게임을 사람당 세 판은 해야겠지.
음, 못해도 한 열 판.
그러면 한 여섯 판 해야 한다는 거야.
예.
아 비신님, 아 들어가세요. 시간이 벌써 세 시 이십 분이 아니네.
음, 음.
위케레미님 그때까지 기다려주실 수 있으세요? 아 스파 파이브 생각 중이라서 들어온 거였어. 아 이게 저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로린이들 너무 많아가지고 예, 로린이들이 없었으면 했을 거예요. 근데 로린이들 너무 많네. 다음에 다음에요 다음에. 저 근데 컴퓨터가 만약에 좀 쓸만한 걸로 바꾸면은 아마 스파 방송도 하, 계속 할 것 같은데 지금 몇 번 해보니까 스파 방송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더라고. 렉 너무 걸려. 잘lag 너무 심해.
아,
아니면 나를 친추해놔요. 나랑 가, 방금 게임했으니까 나를 친추를 해놔. 그러면은 나중에 스파하고 있을 때 그냥 라운지 한 판 하시려 하면 되잖아. 안개 돌고자. 그럼 딸펀치 써야지. 나 기상무릎 일 타 맞은 다음에 맞춘 다음에 딸펀치.
아이고, 아이고.
아 시계 다 뒤집혔어? 아 밤낮 바뀌었어? 이건 조금 밀리긴 한다. 아 스팀 친추 돼 있어요? 아 내가 가끔 물갈이 할 때가 있어가지고 나랑 대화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내가 까먹어서 그냥 지워버려라. 혹시 아직도 친추 돼 있으면은 그냥 나중에 라운지 하자 그래요. 닉네임 모르는 걸로 바꾸는 사람들도 많거든. 그러면 나 그냥 지워버려. 너 누구야? 하면서 지워버려 그냥. 아, 바... 너무 빨리 졌다.
어, 다행이다.
이거 레전드긴 했다.
아이고.
이거는 성능이 너무 좋았어. 럭키 꺾기였어. 사기, 사기, 사기. 아니, 십삼이라고. 저거 십사.
아, 저게 진짜, 아, 헷갈려요.
아, 레전드. 너무 어려워, 그거. 그만해, 그거.
아이고, 씨.
그렇지. 이거 끝났다. 이게 썸머 같은 거만 안 맞으면 돼. 아, 병신아.
어이구, 어이구. 될 뻔.
야, 이씨.
이거, 이거 떴는데.
야, 로우를 모르면은 다 그래요. 저거 맞고 제토 하려고 그랬죠. 아, 세게 들어갔다.
아, 살려줘.
와, 이거지, 이거지. 어, 따. 아, 나이스. 그렇지, 마키. 그렇지. 툭툭탁탁. 아이, 써줘, 다 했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 호호호.
반시계 땡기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하라고.
예.
잠깐만, 이거 몇 판짜리? 두 판짜리냐?
어, 그런 거, 아닌가?
어.
세 번째?
요거까지 해봐봐. 요거 지든 말든 이거까지.
어, 예.
아, 세 번째예요? 벌써 네 판이야, 그러면?
오.
이 보시면은 지금 공천님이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이쯤인가? 이때쯤이면 눌러야 되는 거 맞나? 하면서 계속 어퍼랑 하이킥 이걸 누른단 말이야. 그게 확신이 아니라 약간 찍기로 눌러버리면은 이게 위험하단 말이지, 게임이. 그러니까 노림수가 아니라 그냥 맞길 바라느냐, 말, 말 그대로 맞길 바라는. 야, 씨, 레전드 미친. 야, 수비 능력 갑자기 존나 상승하네. 야, 레, 어, 사기쳤다, 이거.
와, 이거 사기 쳤다. <laughs>
근데 이거 할, 노리고 할 수 있어. 시계횡 한번 땡기고 마, 마킹하면 주상 많이 나. 오히려 지금 나.
아, 씨. 아, 이거 원판인데 왜 횡.
야!
오! 어, 씨.
안 봐? 막힌 거?
아, 맞, 맞지 않았어요?
아니, 막혔잖아. 이 타만 맞고 삼, 사 타 막혔잖아.
아, 씨.
병신이야?
아, 씨.
형 병신이야?
아, 이럴 수가.
얘도 슬슬 브라이언도 지금 저기 석이 나가고 있어. 보면은 하던 건 계속 하긴 하는데 점점 막해지고 있거든? 왜 브라이언도 게임이 길어지다 보니까 로우랑 게임하다 보면은 이제 좀 힘들거든 사실상. 근데 로우는 로우도 힘든데 로우가 하는 짓은 똑같아 항상. 그러면은 지치는 것도 브라이언도 또 지치거든. 어, 아니야, 안 아프잖아. 그렇지, 레, 어, 그렇지. 저러면은 로우가 죽어. 레, 레드 잘 아꼈다.
를
내가 말한 게 그거야. 어퍼를 노려서 시계횡 안자가드로 피한 다음에 띄우라고. 저것도 햄머도 똑같잖아. 햄머랑 어퍼랑 프레임 오 프레임 차이밖에 안 나. 안 맞는다고. 보고 하라고. 저것도 원잽 막은 다음에 시계횡 안자가드로 해가지고 뭐냐 피한 다음에 때리면 되는데 미리 누르면 네가 카운터가 나. 확실하게 모션 보고 해. 그리고 앉아있으니까 안 뜬단 말이야.
어이구.
십이 삼 타 일 대기 그치? 아, 흘렸는데 까비. 이거 원 투 원 한번 노리는데. 하체탄 두 번 끌고 오씨 이러면 끝나지. 레드? 그래서 한 번 쉬면 초핑. 어, 그렇지.
어.
초핑이나 저거나 뭐 똑같지 뭐. 둘 다 엘보 판정이고. 생각이 똑같았어. 아, 방금, 방금이 진짜 치적이었는데. 아니, 아니. 너무 의식하지 마. 너 그, 그것만 지금 하고 있잖아.
아이고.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이고.
야, 기상킥 차지 앞투를 막은 다음에 원투원을 해, 차라리. 왜 자꾸 기상킥 차지에다가 대고 원투원 하려고 그래? 저거 한 다음에 원투원 하라고. 마이너스. 그렇지. 저거 한 다음에 제터프 같은 걸 해야지. 왜 절판 안 깔아? 어. 그렇지. 콤보. 빵, 빵. 아니, 막았으면 제터프 끝나고.
아이씨, 가변.
이건 또 말렸다. 잘 나다. 콤보. 병물이 하면 성공하면 끝난다. 그렇지. 끝났지, 끝났지.
아이고.
그렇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스킵 빨리 해.
<laughs>
아.
나가.
아.